항공 신체 검사는 비행과 관련된 직업이기 때문에 공공근무자라면 필수적으로 받게 됩니다. 이 신체 검사를 준비하면서 눈의 이상으로 인해 떨어지거나 혹은 떨어질까봐 불안한 분들의 문의가 센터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항공 관련 직업이라면 익숙한 단어인 화이트 카드는 항공 신체 검사를 통과하면 받게 되는 항공 신체 검사 증명서입니다. 항공 신체 검사의 기준은 1종에서 3종까지 총 3가지로 구분되며 이는 근무하는 환경에 따라서 필요한 종류가 달라지게 됩니다. 조종사의 경우 무조건 1종 증명을 취득해야 하고 한번 취득한 화이트 카드의 유효기간은 1년입니다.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신체 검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 꾸준히 방문해서 훈련을 받고 있는 현직 조종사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이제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보는 항공 신체검사 1종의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체검사의 기준은 신체적, 정신계, 소화기, 호흡기 등등 여러가지 부분을 검토하지만 가장 많이 탈락하게 되는 원인인 눈과 관련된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안 건강에 있어서 항공 업무에 지장을 줄 만한 안구에 관한 질환이나 수술 및 상해로 인한 후유증이 없어야 하며 녹내장이 없어야 하고 수술로 인해 굴절 상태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다만 피검자의 면허나 한정 업무 수행 시 지장을 줄 수 있는 후유증이 없는 경우는 제외합니다. 눈의 굴절력에 관한 부분은 2024년부터 마이너스 6.5 디옵터까지로 기준이 완화되어 심한 고도근시를 가지고 있어도 안경으로 교정한 시력이 1.0이 나온다면 1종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라식이나 라섹을 받았다면 수술 전 도수가 마이너스 6.5 디옵터를 넘는 경우에는 6개월 이후, 넘지 않는 경우에는 3개월 이후에 화이트 카드 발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눈부심이나 대비감도 부분에서 라식이나 라섹 후의 신체 검사 결과가 조건부 합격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예 신체 검사 2년 전에 수술을 하거나 수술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시기능에 관련 기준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기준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화면 정지 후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정리하자면 시력이 1.0이 나와야 하고 눈이 나쁜 경우에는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로 교정을 한 시력이 1.0이 나와야 합니다. 두 눈의 양안시 기능과 야간 시력이 정상이고 색각과 시야에 문제가 없으면 됩니다.
여기서 양안시 기능이 정상이라는 것은 입체 감각이 부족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시나 사위가 있는 경우에는 입체 감각이 떨어지게 되는데 양안시 기능이 정상이라면 입체 감각도 정상적이기 때문입니다. 항공신체검사 1종의 시기능 기준은 눈에 있는 사시나 사위의 각도가 상사시 1프리즘, 외사시나 내사시 6프리즘 이내여야 합니다. 간헐적 사시를 가지고 있거나 사위가 있는 경우에 평소에는 사시가 드러나지 않지만 장시간 비행으로 인해 피곤한 경우나 높은 고도에서 저산소로 인해 융합기능 유지가 힘든 경우 사시각도를 보정하기 어려워서 복시를 느끼거나 어지러움, 흐림 등의 증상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시가 없더라도 두 눈의 융합기능이 정상적으로 작용하여 입체시 검사에 통과해야 합니다. 항공 관련 직업에서 입체시가 중요한 이유는 쉽게 말하면 이 거리감 때문입니다. 위치 감각, 거리 감각, 공간 감각 모두 입체시를 사용하여 느끼는 감각이기 때문에 항공기 조종사들은 입체시가 매우 중요하여 신체 검사에서 많이 떨어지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입체시, 사시, 사위 등은 수술 없이도 교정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국아이테라피센터와 함께 성공적인 화이트카드 발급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